334번 gx에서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아닌 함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2차 함수, 2차 함수 모든 실수에서 둘 다 연속입니다. 그러면 연속함수, 연속함수 더하면 연속, 연속에서 연속 빼도 연속, 연속이랑 연속 곱해도 연속, 여기까지는 거의 쭉 내려와야 되고, 그 다음에 분수함수는 조심해야 될 게 불연속 가능성이 있는 게 분모가 0이 되는 어떤 식이 존재하게 되면 걔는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지, 맞지? 예를 들면 분모에 x-1이 들어간다면 그러면 어떻게 된다? x는 1에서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서 불연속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분모가 0이 되는 걸 조심해야 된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Gx가 만약에 여기 왔다. 그러면 gx가 여기 왔다는 말은 얘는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인수분해가 가능하고 뭐 fx 이렇게 될 건데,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과 1에서 불연속이 된다. 됐지? 그래서 불연속 가능성이 있는 것은 얘가 x가 1과 마이너스 1에서 얘는 불연속. 그런데 똑같은 분수함수더라도 fx가 분모로 오면 불연속이 아닙니다. 선생님 방금도 말했지. 2차식 보자마자 무조건 판별식 쓰라고. 판별식 써보면 얘는 판별식이 뭐가 된다? 음수야. 판별식이 음수라는 것은 얘가 위로 붕 떠 있기 때문에 얘가 무조건 양수란 말이거든. 그래서 얘가 fx는 절대 0이 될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붕 떠 있기 때문에 절대 0이 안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분수 형태더라도 모든 실수에서 0이 될 수가, 아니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된다.